가파르게 떨어지기만 하던 출산율이 드디어 반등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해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칠오 명으로 당초 예상을 넘어서는 것은 물론 구 년 만에 반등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는데요. 반가운 소식이긴 하지만 이 같은 추세를 계속 이어가려면 풀어야 할 과제가 많습니다. 먼저 영상부터 보고 오겠습니다. 네, 출산율 반등 전망에 대해서 전문가와 조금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황옥경 육아정책연구소장 화상으로 연결돼 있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에서 이 지난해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칠오 명 수준일 것이라는 전망을 발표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출산율이 무려 구 년 만에 반등을 하는 건데 이게 근거가 있는 수치입니까?
네, 어, 새해 초부터 너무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죠. 어, 합계 출산율이라는 것은 십오 세에서 사십구 세 사이의 가임기에 있는 여성들이 평생, 어, 낳을 수 있는 평균 자녀 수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원래 애초에 정부에서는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에 합계 출산율을 영 점 칠 명 미만일 것이다 예측을 했는데요. 그 예측을 넘어서서 영 점 칠오 명, 칠오, 칠오 명이라는 합계 출산율을 예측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정말 반가운 소식입니다. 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통계청 통계를 보아도 지난해 칠월 이후에 다섯 달 연속으로 출생아 수가 증가했고 또 이 혼인 건수도 증가 추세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네.
원인이 뭐라고 보십니까?
사실상 우리나라는 이천십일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무려 십일 년간 혼인 건수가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 기저효과가 나타나서 출생아 수 반등이, 어, 보이는 게 아닌가 이런 예측을 할 수 있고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주 출산 연령층인 삼십 대 초반의 인구가 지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또한 아울러서 우리가 잘 알다시피 코로나로 인해서 미루었던 결혼이 최근 증가하고 있고요. 그리고 몇몇 연구 결과들을 보게 되면 결혼과 출산에 대한 긍정적 인식이 조금씩 상향하는 것, 상승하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러한 사회적 변화와 더불어서 그동안 정부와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에서 출생아 수, 어, 출생률을 반등하기 위해서 저출생의 하락을 좀 막고 출생아 제고를 위해, 출생률 제고를 위해서 정말 다양한 정책적 노력을 수행해 왔기 때문에 이런 모든 노력이 종합적으로 영향을 미쳐서 나타난 결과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런데 이 같은 흐름을 놓고 이제는 바닥을 찍었다. 그러니까 구조적 반등이라는 해석도 나오지만 이 코로나십구 시기에 혼인과 출산이 미뤄진 데 따른 일시적 현상이라고 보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소장님께서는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요?
글쎄요, 참 예측하기가 어려운데요. 제 주변에서도 보면은 최근에 결혼 건수가 상당히 많이 늘고 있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 뭐 성급한 결과적인 분석을 하기에는 좀 이른 감이 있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최근 우리나라 젊은 층들이 결혼과 출산에 대한 인식을 좀 바꾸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주 인구 대체율 수준으로 급격하게 출생아 수가, 출생률이 반전할 것 같지는 않지만 어, 이처럼 조금씩 미미한 수준에서라도 당분간은 상승세가 나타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청년들의 인식이 개선됐다는 부분이 가장 또 중요한 지점인 것 같은데요. 사실 정부와 기업들이 이렇게 결혼과 출산을 늘리기 위해서 그동안 정말 다양한 정책을 해오지 않았습니까?
네.
이 가운데 가장 긍정적으로 평가하시는 정책 어떤 걸까요?
네. 많은 부분이 최근에 이제 여성들의 이제 직장 생활이 늘어나면서 정부가 일가정 양립 정책을 많이 펼쳐왔죠. 그 중에 하나가 육아휴직 기간을 늘리고, 그리고 남녀가 공히 육아휴직을 늘릴 수 있는 정책들을 많이 집중적으로 펼쳐왔습니다. 이외에도 부모가 된다는 것은 사실은 경제적으로 소득의 감소를 갖게 되는 것과 맞는 것이라서 아동과 그리고 출산에 따른 수당들을 지원해온 전방위적인 정부의 정책이 있었죠. 그리고 특히 올해 이십사 년도에는 어, 본질적으로 출산과 결혼을 주저하게 만들었던 아주 주 요소 중에 하나가 어, 높은 주택가격, 뭐 이런 이제 조사 결과들이 있었는데요. 정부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정책적으로 상당히 획기적인 전환을 하여서 그동안은 신혼부부에게만 있었던 주택의 가입, 그 특혜, 특례 제도를 어, 그 출산을 앞둔 출산 가구에도 그 부분을 적용할 수 있도록 하는 어, 정말 혁신적인 정책의 지원들을 해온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이제 전반적으로 전, 어, 우리 사회가 출생아 수를 반등시켜야 한다는 우리 사회의 책무들을 모두 다 공감하고 기업에서도 적극적으로 나서서 어, 직원들을 대상으로 한 어, 선택적 유연 근무 제도라든가 육아휴직의 긍정적 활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전방위적으로 펼쳐온 정책의 노력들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이렇게 출산율이 올해 저점을 찍고 반등하는 것을 계기로 앞으로 또 확실한 상승 흐름으로 이어지려면 어떤 정책이 추가로 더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어, 사실상 많이 지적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육아휴직 제도를 정부가 적극적으로 늘리고는 있지만 사실은 이 육아휴직 제도가 고용보험에 기초하고 있기 때문에 비임금 근로자들에게는 채-, 어, 허용되거나 적용되기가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이렇게 정책의 사각지대에 있는 부분들의 근로자들이 육아휴직이라든가 그다음에 선택, 선택적 유연 근로 근무 환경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기업과 그리고 지역에 상관없이 포괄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제도가 필요할 것이고요. 또한 아울러 출산 포비아라고 할 정도로 어, 이제 요즘 세대를 살아가고 있는 부모 세대, 젊은 부모 세대들이 부모 역할에 대한 과중한 책임 부담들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또한 아울러 가족과의 관계라든가 가족에 대한 가치 이런 부분들이 과거보다 많이 희생되어, 어, 낮아졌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가족의 문화를 창출하고 그리고 자녀를 잘 낳아서 키우고 싶은 이런 젊은 세대들, 세대들의 필요와 요구를 반영하는 육아 지원 플랫폼을 구축한다던가 하는 이런 노력들이 추가적으로 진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네, 저희가 예정에는 없었지만 추가로 질문 하나 드려보고 싶은데요. 또 육아정책연구소도 이와 관련해서 많은 연구들을 해오고 또 다양한 노력들을 해오지 않았습니까?
네.
혹시 이런 저출생 반전을 위한 그 노력을 위해서 어, 올 한해 또 어떤 분야 연구에 집중하실 계획이신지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어, 저희가 많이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출산, 출생률이 지역 간 차이가 있다 이런 보고들이 굉장히 많죠. 어, 최근에 나오는 출생아 수 반등도 지역 간 격차가 좀 나타난다. 도시 지역에서는 출생아 수가 좀 증가하는 것 같은데 지역 소멸 위험이 있는 지역에서는 여전히 출생아 수가 감소됐다. 그래서 지역 간 편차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데요. 저희 연구소에서는 이러한 지역 간 편차를 감소하기 위해서 각 지역들이 육아에 친화할 수 있도록, 즉 육아 웰빙 사회를 구현할 수 있도록 지역 소멸 지역을 중심으로 한 육아, 융합 육아 돌봄 특구 뭐 이런 것들을 정책적으로 제도적으로 제안하는 그런 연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들려온 이 반가운 소식이 일시적인 현상에 그치지 않도록 무엇보다 우리 청년들이 체감할 수 있는 저출산 관련 대책이 앞으로도 안정적으로 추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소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